아이고, 아이고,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losing을 할 줄은 진짜 예상을 못했는데 3대2로 이제 한화가 지면서 losing을 랜더스 상대로 당했습니다. 하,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오늘 경기는 팀이 전체적으로 많이 좀 부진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집중력도 많이 떨어져 보였고, 그러니까 우리가 흐름을 가져올 법 하면 자꾸 그 흐름을 놓치고 상대한테 사실 뭐 그 흐름을 헌납한 것도 아니거든요. 그 흐름을 헌납한 것도 아닌데 우리가 흐름을 놓쳤고 그 놓친 흐름 때문에 계속 그냥 분위기가 흘러가 버리는. 사실 2회 말에 이제 김태연이 화이트의 직구를 받아치면서 이제 먼저 솔로 홈런을 때려냈죠. 화이트를 상대로 친 홈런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오늘 동주의 몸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였기 때문에 그 1점 하나가 정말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4회 초에 또 <laughs> 최정이 똑같이 동주의 직구를 상대로 이제 솔로포를 때리면서 그대로 갚아줬죠. 이렇게 또 이렇게 막 흘러가요. 흘러가다가 5회 초에 이제 김태연이 최지훈의 타구를 빠지는 타구였는데 그거를 완전히 그냥 다이빙 캐치를 해서 최지훈보다 빠르게 달려가가지고 베이스 터치를 해서 그 흐름을 딱 끊어냈죠. 그래서 5회 말에 이제 우리한테 흐름이 다시 넘어옵니다. 바로 넘어와요. 5회 말에. 5회 초에 탱구에 그렇게 호수비가 나오고 나서 5회 말에 우리가 흐름을 완전히 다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이진영이 땅볼을 치지만 상대 유격수 안상현이 수비 미스를 하면서 이진영이 결국에 1루에서 살죠. 그래서 대주자 원식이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김태연이 땅볼을 또 쳐요. 거기서. 근데 상대 이제 2루수 정준재가 2루를 잡긴 했는데 이게 송구가 미스가 나오면서 1루에서 또 삽니다. 탱구가 또 살아요. 이게 병살성이었는데. 그리고 최재훈이 올라와서 안타성 타구를 때립니다. 정준재가 그거를 잡긴 잡아요. 딱 잡잖아요. 다이빙에서 잡긴 잡는데 주자가 1, 2루에서 다 살아버려요. 그래서 아, 이거 흐름 왔다. 이거 흐름 우리 거다. 심우준이 타석에 그러고 이제 올라왔는데 삼진. <laughs> 그리고 이제 영묵이 올라와서 땅볼. 이닝 종료. 그러니까 바로 우리가 가져온 줄 알았던 그 흐름을 놓쳐버리니까 바로 6회 초에 동주가 변화구를 던졌는데 최정이 그걸 또 완벽하게 받아치면서 홈런을 때려버리죠. 역전을 해버려요. <laughs> 근데 이게 또 기묘한 게 에레디아가 안타를 쳐요. 에레디아가 안타를 쳤는데 동주 상대로 도루를 시도를 하려다가 런다운이 걸려가지고 1루에서 아웃이 됩니다. 이닝이 종료가 돼요. <laughs> 그래서 또 흐름이 우리 쪽으로 또 와요. 그 바로 6회 말에 선두타자 리베라토가 안타를 치고 그 뒤에 현빈이가 바운드 큰 땅볼을 치긴 했지만 어쨌든 리베라토는 2루에서 살았고, 그리고 시완이가 바로 이제 동점 적시 2루타를 치면서 동점이 되죠. 적시 2루타를 치고 채버지는 랜더스에서 그냥 자동 고의사고로 걸렀고, 원식이가 이제 그 뒤에 올라와서 땅볼을 때립니다. 근데 그것마저도 안상현이 또 수비 미스를 해가지고 채버지가 2루에서 살고, 아니 채버지가 2루에서 죽고 원식이는 1루에서 세이프되고, 원식이 그래서 바로 도루를 해요.
주자 2, 3루가 되죠? 근데 김태연이 볼넷으로 나가요. 만루예요, 만루. 근데 후니후니가 올라와서 삼진을 당해요. <laughs> 근데 또 7회 초에 리베라토가 약간 우중간을 가를 뻔한 타구를 완벽하게 쫓아가면서 완전히 멋진 호수비를 보여주면서 팀을 살리는 호수비를 보여주죠. 그래서 7회 초에 <laughs> 상대 흐름이 넘어갈 뻔한 걸 우리가 다시 가져옵니다. 다시 가져와요. 근데 7회 말에 이제 아웃카운트 2개까지 올라가긴 했지만 리베라토가 안타를 쳤는데 상대 우익수의 실책으로 결국에 2루까지, 그러니까 득점 주자가 만들어지는데 현빈이가 이제 거기서 뜬공을 치면서 바로 또 흐름이 끊기고, 그 결국에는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던 그 줄다리기 하던 흐름을 가져간 건 8회 초에 이제 랜더스였죠. 이제 투수 교체로 동욱이가 올라왔고 조동욱이 올라와서 이제 최지훈을 삼진으로 잡아냈지만 정준재한테 안타를 허용하고 원아웃 상황에서 이제 박상원이 다시 등판을 하는데 최정에게 볼넷으로 출루를 주고, 근데 또 에레디아가 몸에 맞는 볼로 주자 만루가 되고, 사실 랜더스도 그 만루 기회를 잘 살린 건 아니었거든요. 왜냐면 고명준 선수가 희생플라이로 3루 주자가 태그업에서 득점을 했다고는 하지만 결국에 무리한 주루 플레이로 태그아웃으로 결국에 이닝이 종료가 됐잖아요. 막 주자들이 런다운이 막 걸리면서. 그러면 한 점만 허용을 한 거면 우리도 8회 말에 점수를 좀 따라가는 점수를 냈었어야 되는데 시완이가 볼넷 출루를 하고 이제 최버지가 뜬공을 때리죠. 그래서 원아웃 상태에서 주자 1루 타석에는 원식이가 이제 올라오는데 시완이가 <laughs> 에레디아처럼 무리하게 이제 도루를 시도하려다가 1루에서 견제사를 당하고 순식간에 흐름이 이제 다시 랜더스로 넘어갑니다. 원식이는 삼진을 당하고. 그러니까 흐름을 우리 쪽으로 넘어왔다 싶을 때 확실하게 가져와야 되는데 이게 두산전 때부터 한화가 그러지를 못하고 있어요. 흐름을 가져올라 하다가 놓치고 또 가져올만 하면 또 놓치고 하니까 결국엔 상대한테 흐름을 내줘버리고 패배까지. 그래서 이번 주 6경기인데 6전 2승 1무 3패예요. 그러니까 승리보다 패배수가 더 많습니다. 이번 주는. 너무 좀 아쉽습니다. 물론 뭐 LG도 오늘 이제 두산 상대로 졌더라고요. 그래서 경기차가 좁혀지진 않았는데, 이러다가 진짜 좀 위기의식을 가지긴 해야 됩니다. 위기의식을 가지긴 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그게 너무 막 극심한 부담감으로 이어져서 선수들의 플레이까지 영향에 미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좀 타자들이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야수 타자들이 공격 이닝에서만큼은. 투수들 오늘 동주 진짜 잘해줬거든요. 오늘 동주 진짜 잘해줬고, 너무 아쉽습니다. 그 최정의 홈런 2개가, 최정이 잘 친 건 솔직히 동주가 못했다기보다 최정이 잘 친 거고, 오늘은 한화 타선의 공격력 때문에 진 게, 패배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게 화요일부터였죠? 월요일부터였나? 그러니까 좀 약간 기록적인 폭염이었잖아요. 막 38도, 막 어제 토요일에는 막 40도까지 올라가는 지역도 있었고, 그래서 막 재난 문자도 많이 오기도 했고, 이게 타자들이 약간 좀 더위에 약한 건지, 뭐 아무리 더워도 막 잘 치고 점수 잘 내는 팀들은 잘만 내더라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사람마다 결국엔 다른 거니까 타자들이 좀 더위를 많이 먹은 건지, 그러니까 그 금요일 이제 우리 홈으로 넘어오기 그 직전 목요일 경기 때 풀연장을 갔잖아요. 11회까지 잠실에서 풀연장을 때리고, 그러니까 그 더위에 풀연장 때리고 바로 대전으로 넘어와서 랜더스랑 이렇게 승부를 하는 건데, 금요일 날 그래도 앤더슨 상대로 4대 0으로 이겨가지고 좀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분위기는 좋게 가져갈 수 있겠다 싶었는데, 어제 오늘 이게 타선에서 너무 좀 무기력하네요. 이번 삼성 3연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돌아오는 이제 화수목 삼성 3연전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썸니폼 그냥 화요일부터 입으면 안 되나? <laughs> 썸니폼을 그냥 화요일부터 입으면 안 되나? 이제 뭐 어차피 끝난 건 끝난 거고, 끝났으니까 이제 월요일 하루 다들 푹 좀 잘들 쉬시고, 뭐 더위 먹으신 분들 계시면 몸 보양도 좀 하시고, 저는 이제 화목 직관이고 수요일 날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이번 주 홈 3연전, 이제 삼성과의 3연전은 영상이 안 올라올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금요일 날 이제 리뷰가 다시 올라올 것 같은데, 뭐 별일 특별한 일이 없다면 어쨌든 한 주 동안 정말 막 폭염에 직관 가신 분들, 뭐 집에서 보신 분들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이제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 월요일 또 다시 활기차게 다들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 네, 또 화요일, 목요일 저는 재밌게 또 그리고 조심히 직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